네.
오늘의 컨셉 상혁이 형 쏜다?
아, 돈도 없는데.
형 걸로 시킨 거예요, 근데?
내 걸로 시켜서 전화가 계속 와. 나 지금 10개를 시켰어. 네, 여보세요?
10개를 시켰다고?
여보세요? 예, 그 앞에 두고 가주시면 됩니다.
임금님 수라상이네.
포케, 그 곰탕, 그리고 아이스크림, 김치찜, 삼계탕, 야채고기찜, 갈비찜.
근데 어디서 시켰어?
여기요. 네, 여보세요?
나 콩나물국밥 말했는데.
그리고 배스킨라빈스. 베라는 내 취향대로 골랐어요. 끝! 10개.
아니, 난 떡볶이 말했는데 왜 떡볶이를 안 시켜?
아니, 난 콩나물국밥 말했는데.
떡볶이 말했고 누구?
콩나물국밥.
아니, 말한 건 안 시켜주고.
너 뭐 했어? 잤어?
나 근데 진짜 한 게 없어. 나 본가 갔다 와서 서울에서 딱히 한 게 없어.
네, 여보세요? 그 주차장 10개를 시켜가지고 지금 전화 인기 폭발이야.
너 인기남 된 기분이겠네.
지금 계속 전화 오잖아.
근데 요기요로 시킨 거지 지금? 네이버 멤버십 연동해서 공짜야?
공짜야.
누구 건데?
내 거.
아, 너 요기요였어?
나 요기요 쓰지.
원래?
어.
야, 이거 뭐야 근데 고기야?
그런 거 같은데?
맛있겠다잉. 아, 나 근데 단백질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먹어도 돼. 먹으면서 건강 지키는 거예요.
그런가?
응.
그런데 음료 혹시 펩시 제로랑 음료 있더라고요. 전 제로.
저는 물로 부탁드릴게요.
저는 제로.
저 콜라에.
펩제.
저도 좀 제로.
저 제로 콜라요.
아, 이 사람들 진짜 큰일 날 사람들이다.
제로 코크.
펩시 제로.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일 날 사람들이네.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콜라는 마셔도 돼.
안 돼.
제로. 아니, 제로?
아, 지금 얘 찍고 있는 거예요?
어. 계속 찍고 있어.
아, 그럼 지금 말한 게 찍고 있었던 거야?
어. 근데 다 어차피 잘려.
생방이야, 생방.
그러긴 하겠지.
생방이야, 생방.
생방이면 안 잘리는 거죠.
아. <laughs>
내 옛날에 요기요만 시켰는데 무조건.
나도.
먼저
옛날엔 배달민족도 없었잖아.
옛날에는 없었지? 근데 요기요가 먼저인가?
요기요가 제일 먼저 아니었어?
그래? 아, 이거 그냥 삼겹살이야. 그냥
아, 근데 삼겹살 너무 맛있긴 하겠다.
양념이 돼 있는데?
이거 먹어야겠는데?
근데 양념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지?
와, 와.
먹어, 먹어. 밥 있어.
진짜, 진짜.
잘 먹게, 의진아.
맛있게 드세요.
좋습니다.
누가 쏜 거예요?
잘 먹티모.
의진이가 쏜 거예요?
이거는 상혁이 형이 쏘는 쏜다!
상혁이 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얘들아.
뭐뭐뭐.
예.
뭐뭐뭐.
멍멍.
밥 좀.
저기 하나씩 가져가.
자, 밥 물어.
와, 삼겹살 보소?
삼겹살 어때?
진짜 뒤진다니.
잘 시켰어?
삼겹살 죽여볼게, 그냥.
괴롭히지 마.
기름장.
기름장이라고 그거?
나는 생선 먹고 싶어.
우리가 먹던 데야. 형이 더 달라.
야, 먹고 싶은 거 있어? 또 시켜.
먹고 싶은 거?
응.
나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 시킨다?
응.
이거 시키면 아, 너무 배불러 하고 한 젓가락만 먹고 한 숟가락만 먹고 안 먹을 거잖아.
진짜 시켜줄 거야, 지금. 먹을게.
어?
먹을게, 지금 시켜줘.
할 거야?
왔어.
의진아, 지금 주문해주면 안 될까?
뭐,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이랑 나는 고등어 구이.
고등어구이?
어.
오케이. 여보세요?
먹고 싶은 거 있으세요?
오.
그래서 배가 부르긴 한데.
먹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신김치 콩나물국밥.
이게 맛있어?
먹을만한가?
아, 죄송합니다.
요즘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네.
나? 나 뭐 어제 또 야무지게 운동하고 갓생 살고 있지.
운동이요?
나 어제 한강 2시간 돌았다니까?
운동이요?
어, 강성구랑?
운동이야?
어.
훌륭하네.
그야 요즘 한강 가면 런닝크루 하는 사람들 진짜 10초마다 지나가.
엄청 맛있어. 그러니까.
그래? 왜 이렇게 왜 많아?
나 하려고 같이 할래?
할래? 아, 진짜 할래?
운동하자.
우리 여기서 보는 거 아니야?
아, 러닝 너무 재밌겠다.
이런.
흐름 끊기면 안 되는데?
뭐? 밥? 먹어.
밥 좀 많이 먹지.
아, 콩나물국밥?
응.
아, 진짜 고기 한 입만 할게, 이거.
고기 먹어. 고기는 좋아. 오늘 끝나고 뭐해?
쫄량 안 돼?
그래.
바로 연습해요?
이거 없어.
와, 빡세네.
이건 뭐예요?
설렁탕이요. 기호에 맞게 소금이랑 후추 넣었지.
오. 오, 아, 설렁탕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야, 우리 뭐, 우리 그 공유해? 공유하면 하고.
너 혈액형 뭔데?
B형.
너 뭔데?
둘 다 B형이야.
너 뭔데?
그냥 좀만 더 먹을게.
그래.
혈액형 뭐냐고요?
<laughs> 오, O형?
개무시를 해버리네?
O형은 근데 그거야.
뭔데?
O형은 그 모두에 다 맞춰줘. O형은 그거 없어.
한 입만 해볼게요.
어, 공유해 그냥.
와, 이거 안 뿌려?
야, 괜찮은데?
좆되는데?
안 뿌려?
<laughs> 아, 이거 진짜 개맛있는데?
와, 이거 봐라. 와.
뭐뭐 안 왔지? 치킨이랑.
치킨 안 왔고, 삼계탕 안 왔고,
김치찜.
아,
김치찜에 갈비찜 안 왔고.
아씨.
<laughs>
3인분씩 하자, 3인분씩. 이건 뭐예요?
고바삭
고사삭인데 순살이 아니에요?
아, 예?
예? 제가 시켰는데. 아, 고바삭 원래 순살이에요?
아, 진짜.
아, 그래?
아.
미치겠다. 오늘 배웠네, 이거. 우삼겹.
삼겹.
이거 맛있다.
응.
와, 근데 진짜 많네.
그러니까.
아, 근데 이렇게 많이 시키면은 배달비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이건 네이버플러스 멤버십을 가입하면 요기요 멤버십이 공짜야.
배달비 많이 나오는데 이게 네이버 멤버십 회원이면은 요기요 무료 배달이 돼.
그래?
그런 게 있다고?
오.
내가 네이버 멤버십 가입을 했다. 그러면 자동 연결이 돼요. 연동이 돼가지고
와.
들리네?
요기요에서 이제 연동돼서 배달 금액이 0원이다.
와, 그럼 맨날 시켜 먹지.
진짜 이게 내가 지금 다 시켰잖아. 배달비 0원. 그리고 또 할인 혜택도 많아.
와.
쿠폰도 주잖아요, 요즘 보면.
진짜로?
쿠폰까지도 내가 아까 10,000원 할인 받았어, 주문하는데.
그렇구나.
그래서 10,000원을 벌었지?
10,000원을 벌었네?
근데 콩나물 국밥 먹을 거지?
먹어야지.
제 먹어야지.
잘 먹어야.
난 고등어 구이 먹고 싶어.
아, 소스가 있구나.
좀 과하다, 그치?
여기서 너 숨겨져 있어.
소스를 먹는 것 같은데, <laughs> 고기가.
근데 여기서 이제 꿀팁. 아니야? 미안해요. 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김밥도 먹어야지.
와, 와, 미역국 죽이는데? 와, 국밥 오면은 진짜 먹방 시작할게. 국밥 오면 제대로.
나도 고등어 구이 오면 바로 갈게.
먹방 시작이야?
뭐야, 계란찜 있었어? 어, 뭐야?
그냥 좀 먹어.
너 단백질 챙겨줘야지.
그럼 나도.
우마이.
나도.
베라 쿠앵크 시켰지, 형?
베라 쿠앵크는 시켰어요.
역시.
야, 내가 베라 내 입맛대로 했는데?
네 가지 맛이야? 네 가지 맛이야?
나 5가지.
엄마 외계인도 시켰지.
아, 시켰어요.
쿠앵크?
엄매 쿠앵크. 그러니까 나, 그거랑 민초 좀 고민했는데 민초 시켰어요.
슈팅스타?
민초 먹는 사람 있는 거 아니냐? 없어?
아, 뭐해 진짜.
아.
아, 근데 나 입맛이 확 틀어졌어, 지금.
와, 뭐 민초를 시켜 갑자기.
아니 근데 저번에 그릭 요거트도 아무런 토핑 없이 시키더니
<laughs> 그거는
그 인스타 올린 거, 그거 뭔가 했는데. <laughs>
민초랑 뭔데?
민초랑 엄회, 아몬드 쿠앵크 아몬드 봉봉.
쿠앵크.
민초는 너가 다 먹자.
<laughs> 민초
민초에 아몬드 봉봉.
또 하나.
제가 좀 먹어볼게요. 하나는 했는데, 아, 내가 실수했네.
그냥 새콤달콤한 거 없나?
또!
아봉을 2개 했어.
또!
진짜 왜 그래?
<laughs> 아니, 아봉이 2개.
또 해냅니다.
아니, 이게 아봉.
그럼 그거 담는 사람 뭐 이렇게 시키는 사람이 있지? 이렇게.
아몬드를 좋아하는.
아몬드 좋아하나 보네.
아몬드 두 개 아니지, 형.
아, 근데 진짜 미쳤다, 이거.
나 민초까지는 이해했는데.
아이요. 민석이 와서 한입 하고 와.
민초 시키니까 안 오는 거 아니야.
들었네, 밖에서.
피자 한 조각이요?
치킨도 줘.
치킨 거야. 우리는 한 조각으로 안 줘. 우리는 마음이 넓어가지고 하나에다가 다리로 주자. 아끼는 건데. 많이 넣어줬습니다. 네. 야, 콩나물국밥 3분 남았다.
3분 뒤 먹방이 뭔지 보여줄게.
고등어는 도착?
고등어구이 도착. 도착.
Let's go.
고등어구이 <laughs> 갑자기 표정 좋아지네.
고등어 let's go.
국밥 한 뚝배기.
나 진짜 단백질 못 먹었다니까 며칠 동안.
와, 이게 피자가 가격이 41,200원인데
이게 41,200원이라고 근데?
할인이 11,000원이 됐어.
진짜로?
와, 할인 진짜 많이 해준다, 여기는. 배달비 할인에 추가 할인까지, 어?
피자만? 피자 하나만.
피자 하나만 할인을 11,000원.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할인 받은 것들 엄청 많고, 배랑 곰탕에 포케, 고추바사삭, 고등어구이까지. 그리고 마지막 콩나물 국밥까지. 와.
콩국까지.
콩국이다, 콩국.
콩국이다, 콩국이다.
3분이나 하지 않았어?
이거 다 이게.
야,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야.
야, 이게 콩국이야.
아니, 먹을 사람 먹어.
하얀 국물 아니었어?
하얀 국물에 콩나물국밥도 있고.
너 뭐 좋아하는데?
콩나물 뭐 좋아해요?
나?
응.
나 둘 다 좋아해. 나 국밥을 좋아해가지고.
빨간 국물 맛있지.
빨간 국이 맛있다. 먹어봐.
근데 약간 콩나물국밥은 이런 쪽이 맛있을 수 있어. 와, 나 뜨겁네 이거.
먹방 시작이야?
괜찮네.
말 걸지 마 이제.
어? <laughs>
한 30만 나왔어?
거의 한 35만 원?
진짜로? 근데 할인 한 5만 원 받았잖아.
그치? 할인을 엄청 많이 해주지.
배달비 무료에다가.
그치?
그럼 적게 시켜도 배달비 무료야?
그냥 무료야. 배달비는. 아예 무료.
네이버 근무하면
네이버 멤버십 가입만 하면은 요기요 연동해서 네이버 멤버십은 4,900원.
그게 얼만데? 야, 아,
요기요로 거꾸로 하면 뭔지 알아?
여기요.
잘한다.
와, 좋네.
여기요. 안 뜨거웠으면 베스트인데. 너무 뜨겁네?
안 뜨거웠으면 베스트라고?
안 뜨거워. 근데 뜨거워야 맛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건?
그러니까.
국밥은
뜨뜻할 때.
너무 뜨거우면 안 돼.
국밥 전문가네?
그치.
고조 언제 와? 고조. 아, 예, 고구.
고등어 구이는요.
아, 와, 와.
맛있나?
얘 봐라.
어우, 나 진짜
야?
오!
대박이야. 나 밴해 이제. 나 럼블밴에서 잭스로 바꿨어.
감사합니다.
응?
자, 고등어구이 먹을 사람?
우와, 개발이지. 이기는 게 그냥 개발인 거 아니야?
개발이지. 얘들한테 운영을 금방 주는 거지.
아,
그냥 고등어 먹을 사람?
아,
한번 먹어볼래? 맛있어.
고등어 좀 먹어. 몸에 좋아.
아, 진짜 그런 친구. 진짜. 은신한 다음에 실명꾼 돌면 다시 공속 빨라진 상태로 그냥 촉촉하면은.
촉촉 박사네.
아.
그것도 있고 딴 애도.
와, 근데 비주얼 에반데?
와, 이거 구성 보소.
왜? 응, 민초다.
민초만 한번 먹어볼게.
아,
너 다 먹으면 나 한 입만 해볼래.
많이 먹네. 야, 이거 먹어라, 상혁아. 뜨거워요?
와, 아,
이거네.
민초 에반데?
아, 민초 에반데? 바로 느껴지는데?
와, 배부르다.
나는 끝났어, 참고로.
끝났어?
나도.
너무 잘 먹었다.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자, 좀, 네, 월즈 잘하시고 오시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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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스타일 줄 알았나?
스타? 나 개고수지.
1대1 잘해?
어, 나 옛날에 커리지 대회 128강 출신이라니까?
형이 그럼 준프로였던 거야?
아니지. 준프로 가기 위해서 거기서 우승을 해야 되는데 128강에서 떨어졌어.
아, 형 아무것도 아닌데?
아, 따지고 보면 그렇지.
<laughs> 아, 초본 양악이지.
투혼.
투혼 강 양악이지. 투혼 파이썬 개고수.
들어와.
<laughs> 너 나한테 졌었어.
내가 언제?
너 17년도 때 우리 결승 촬영했을 때 나 너랑 1대1 한 거 아직 그 영상이 남아있거든.
아이, 17년도는 내가 스타를 안 했어, 그때는.
그때 내가 몰래 몰래 해가지고.